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오늘은 조금씩 같이 해볼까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조금씩 같이 해볼 수 있을까요? 이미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바가 분명하기 때문에 대부분 눈치를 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용서인데요. 이 용서라는 단어를 앞에 한번 붙여보면 용서, 조금씩 같이 해볼까요? <laughs> 참 말은 쉬운데 말을 하는 저에게도 사실 너무 무겁고 또 들으시는 여러분들에게도 참 무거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참 무겁게 느껴지는 용서에 대해서 묵상을 하다가 제가 이행시를 만들었어요. 좀 뜬금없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제가 손을 이렇게 하면 운을 좀 띄워주세요. 용서는 서로 남되는 것 아닌가? 제가 왜 이렇게 이행시를 지었냐면 저는 그래도 꽤 용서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사람에 대해서 편견도 없는 편이고 포용력도 넓은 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 본문을 묵상을 하고 묵상을 할수록 용서를 해본 적이 거의 없더라고요. 계속 봐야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참고 참고 참다가 좀 피하고 도망 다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안 봐도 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좋은 사람 미소 지으면서 다시는 안 봤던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런데 혹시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용서를 했던 기억이나 사건이 있으신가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다가가시며 제자들에게 제자도의 삶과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책망을 받은 사람이 회개하며 그를 용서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계세요. 물론 그렇게 회개한 사람이 또다시 죄를 짓고 또 회개를 하고 오고 또 죄를 짓고 또 회개를 하러 온다고 하며 참 납득이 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용서는 계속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시죠. 무려 하루에 7번.
평행본문인 마태복음에서는 7번을 70번까지 말씀하십니다. 와, 한 번도 쉽지 않은데 이렇게 계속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참 이렇게 쉽지 않은 용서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미 우리 자신이 많은 허물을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본이 되셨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을 못 박은 그 원수들마저도 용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용서가 얼마나 완전한 것인지 깨달았고 우리가 그 깨달은 대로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용서가 쉬운 것이 아니죠. 분명 용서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보면 또 용서해야 하는 저 자신을 마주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나의 모습이 용서의 실패자로 느껴지기도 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위선자로 느껴지기도 해서 더욱 용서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더욱이 가까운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은 더 그런 것 같아요. 부모님 혹은 형제, 또 친구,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사람들을 향한 용서는 더욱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 용서는 계속되어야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학자들은 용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용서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일어나는 것이다. 즉, 용서는 한 번에 거창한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보는 그 사람들을 7번씩 70번 사랑으로 덮어주는 긴 과정이라는 거죠. 이처럼 긴 과정의 용서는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완전히 이룰 수 없으나 바로 내가 받은 그 십자가 사랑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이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결코 쉬워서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만이 우리 안에 있는, 우리 내면에 있는 그 분노와 복수와 증오, 그 죄의 사슬에서부터 벗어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용서를 통해 바로 진정한 샬롬을 누리기를 원하셨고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고통스럽지만 주님께서 이미 걸어가셨고 지금 우리와 함께 걷고 계십니다. 용서의 긴 과정 동안 인내하고 회복을 소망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실 것입니다. 시작할 때 이행시를 했었는데 마지막도 용서로 이행시하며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운 한번 띄워주세요.
용서는 서투르지만 주님과 함께 조금씩 조금씩. 오늘 하루 빛으로 살아가는 청년 공동체 여러분, 참 쉽지 않겠지만 우리가 먼저 받은 그 사랑으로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상처와 여러 가지 문제들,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찾아오셔서 빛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그 사랑을 힘입어 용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만이 나의 피난처시라 고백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용서하고 사랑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힘입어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청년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